찬양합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은혜를 사모하여 난 모든 성도님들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사모하는 심령 위에 큰 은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의 말씀을 사모하고 기도하고 부르짖고 찾고 찾고 찾는 자, 주님을 구하고 찾는 자에게 주님 찾아가 주시고 만나 주신다 약속하고 계십니다. 그 주님을 만나는 귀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사람이요, 말을 해도 그 말투에 따라 그 말을 받아들이는 그 사람이 느낌이 달라요. 그잖아요. 말투도 퉁명스럽게 툭툭툭 뱉고 막 이러는 것보다, 그럼 아무리 좋은 말도 기분 나쁜 거야. 응, 그래서 여보 밥 먹었어요? 이렇게 묻는 거라. 밥 먹었어? 뭐 싸우자는 거야 지금 밥 먹었다고 뭐. 응. 사람이 그래요. 응? 가만 보면 사람도 <clears throat> 이 말하는 것이요, 어떤 사람은 다 맞는 말이야. 말하는 게 틀린 말 하나도 없어. 아, 저 사람 말 다 맞다. 근데 듣고 있으면 기분이 굉장히 나빠. 맞는 말 하는데도 아, 기분이 나빠, 저거 듣기 싫다, 이런 사람이 있고, 또 어떤 사람은 아, 저 말은 좀 아닌 것 같은데 그래도 그 말이 이해되고 어, 공감되는 그런 사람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말도요, 어떻게 하느냐가 참 중요합니다. 예? 특별히 그리스도인들은요, 우리의 모든 행동에서 기준을 좀 명확하게 갖고 행동해야 돼. 그러니까 내 멋대로 감정에 끌려서 어? 그렇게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분명한 기준을 갖고 우리는 좀 행동해야 돼요. 믿음의 사람은 믿음의 기준을 갖고 행동해야 돼요. 그렇다면 믿음의 사람이, 성도가 가져야 될 이 행동 기준이 뭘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몇 가지 생각해 보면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우리 이십삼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삼 절입니다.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이 아니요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덕을 세우는 것은 아니니 그랬어요. 예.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이 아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자, 그리스도의 우리 성도의 행동 원리 첫 번째는 뭐냐? 먼저 유익한 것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유익한 것.
그 미국에 홈리스가 있었어요. 미국에 홈리스가 있었는데 그 앞에 매장에 맥도날드 매장이 있는 거야. 근데 맨날 그 홈리스가 그냥 구걸하는 모습이 안 돼갖고 그 매니저가 와서 당신의 내가 아르바이트해서 맥도날드에서 일할 수 있는 기회를 줄 테니까 와서 일하라고 그냥. 아, 그랬더니 홈리스가 화를 내는 거야. 아, 뭐 나보러 일하라, 일하라고? 어? 거기서 한 시간 일하는 것보다 내가 여기 앉아서 한 시간 구걸하는 게 훨씬 더 많이 버는데 어, 나보러 일하라고? 아, 매니저가 너무나 황당해하는 거야. 사실 그래요. 그렇게 앉아서 구걸하면 더 많이 벌 수 있을지 몰라요. 가능합니다. 그러나 평생의 삶을 보면 그것이 내게 유익이 되지 못하는 거예요. 가능하다고요, 여러분. 다 모든 걸 할 수 있다고 유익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유익한 것을 생각할 때 그럼 무엇이 우리 삶에 유익한 것인가 조금 더 구체적으로 우리 삶 가운데 적용해 보면 이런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을, 우리의 삶을 어떻게 하나? 조직화시켜야 된다는 조직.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을 조직화시켜야 돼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여러분. 돈을 버는 것도요, 조직화해야 돼요. 그냥 간헐적으로 돈 필요하면 그냥 아르바이트하고 일하고 그래서는요, 쉽게 돈을 모을 수가 없어요. 아, 그렇잖아요. 우리가 그 일용직 노동자들 보면 하루에 일당을 받아요. 매일매일. 뭐 일당 쳐보 하루에 뭐 십오만 원씩 받는다고 쳐봐요. 그럼 쉬는 날 못 빼고 하면 이십 일 한다 그러면 삼백만 원은 받을 수 있잖아요. 근데 보면은 똑같이 월급 받는 사람과 한 달에 한 번씩 월급 받는 사람 삼백만 원과 매일 십오만 원씩 받는 사람과 돈 모으는 게 달라. 이상하게 똑같이 한 달을 기준으로 보면 삼백만 원인데 매일 십오만 원씩 받은 사람 그렇게 못, 모으지를 못하는 거야. 제가 옛날에 알바할 때 참 신기한 게 제가 무슨 알바까지 해봤냐면 찍새도 해봤어. 구두 닦기 찍새. 오래는 안 했어. 오래는 안 했는데 그 경험하기 위해서 찍새. 찍새는요, 이게 구두 닦는 기술자 그대 구두가 천오백 원이었거든요. 닦는데. 그러니까 구두 닦으면 찍어 오면은 반은 내 거야. 칠백오십 원이 내 거야. 한 켤레. 근데 그거 뭐 닦아서 많이 남나 하지만 여러분, 구두 닦는 것보다 뭐 하면 하냐면 구두 구불 갈거나 밑창 갈거나 이 보수하면 돈이 돼. 그럼 막 칠천 원짜리 가보면 내가 삼천오백 원이네 이렇게 떨어져.
그 보면 그 사장님, 구두 닦는 기술자 아저씨 보면 엄청 벌어, 하루에. 벌 때는 막 사십, 오십도 벌어. 근데 보면 돈을 못 모아. 맨날 없어서 살아. 사람이 그래요. 그 여러분 연금 같은 게 왜 힘이 있냐면 나중에 가만 보세요. 지금은 연금 넣는 거 얼굴 뭐 국민연금이다, 뭐 노령연금이다. 우리가 나중에 어? 어? 연금을 받잖아요. 이게 꾸준하게 받는 게 힘이 돼요. 엄청난 힘이 있어요. 그 교사들 지금은 이제 연금도 교사 연금도 이제 바뀌어가지고, 근데 옛날 교사들, 어, 내가 한 십 년 전쯤, 십 년 전쯤 교사들 보면 연금 받으면 다 아주 편안하게 생활했어요. 한 이십오 년 넘게 하고 한 삼십 년 했다 그러면 교사들이 연금으로 풍족하게 하지. 그게 나중에 노후가 다른 거야. 그 교사들. 교사들은 또 결혼도 안 하고 혼자 산 사람들이 많아. 싱글들이 많아, 결혼. 교사들은. 보면은 다 권사님이 그런데 다들 뭐 해외에 뭐 몇 번씩 가고 일 년에 몇 번씩 가고 다 여유롭게 살아. 왜? 그게 힘이 있거든요. 힘이 있어요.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신앙을요, 간헐적으로 아르바이트처럼 신앙생활하면 안 돼. 주일 예배도요, 여러분, 조직화시켜서, 아, 예배, 당연히 주일이면 예배 드려야지. 이게 우선순위가 되고, 예배가 우선순위가 되고, 항상 이렇게 조직화시켜야지. 그냥 간헐적으로 내가 기분에 따라서 예배 드린다? 신앙 성장이 없어. 기도도, 새벽 기도도 꾸준하게 나오는 그 사람이 얼마나 힘 있는지 몰라요. 새벽을 깨우고 새벽 기도 나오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이게 꾸준한 게 얼마나 큰 힘이 나와. 십일조 생활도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하는 그런 조직화를 만들어야 돼. 그래야 신앙의 성장이 되는 거예요. 성장이 되는 거예요. 선진국과 후진국 차이가 어디에 있나 보면 조직화에 있어요. 조직화. 참, 그 파워들이 다 조직화예요. 미국이 아무리 어리숙해 보여도 어마어마한 힘이 있는 그 조직의 힘이에요. 조직의 힘. 여러분, 우리 신앙도 마음 내키는 대로 그냥 하는 게 아니야. 자꾸 그걸 조직화 만들어요. 간헐적으로 여러분 신앙생활 하지 마세요. 나를 조직화시켜야 돼. 자꾸.
그것이 유익한 거예요. 유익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 영락의 성도님들은 다 그런 유익한, 모든 것이 가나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먼저 유익한 것을 생각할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 되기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뭐냐? 덕을 세운다 그랬어요. 덕을 세운다. 모든 것이 가나 모든 것이 뭘 세우는 건 아니다. 덕을 세우는 것이 아니다. 덕을 세운다는 건 뭐냐면 덕은요, 관계에서 나타나는, 관계를 세우는 거야. 타인과의 관계에서. 그래서 기초부터 관계를 잘 세워야 돼요. 관계가 깨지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중국 사람들은요, 이 관시, 관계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해요. 관시가 중요한 거예요. 핵심이 뭐냐? 관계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지금 여러분 전쟁 지금 아직도 저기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또 계속 전쟁 가운데 있잖아요. 미국이요, 이스라엘을 못 버린다니까? 손을 못 놔요. 미국과 이스라엘의 끈끈한 그 관계가 있기 때문에 쉽게 안 돼, 쉽게 안 돼. 이 사실 유태인들 보면 세계 일 차 대전 후에 천구백삼십사 년인가 세계 대공황이 왔잖아요. 근데 그 당시에 일 차 세계대전 끝나고 어 이제 세계 대공황이 왔는데 당시에 독일과 폴란드에 유태인들이 그렇게 많이 살았어요. 그 폴란드에는 약 오 퍼센트의 유대인들이 거기 살고 있었고요. 독일에는 삼 퍼센트의 유대인들이 살고 있었어요. 근데 보면 그 독일의 삼 퍼센트의 유대인들이요, 독일 경제의 오십 퍼센트를 쥐락펴락했어. 그만큼 파워가 있었어요, 유대인들이. 근데 그런데 대공황이 오니까 어떻게 해요? 초인플레이션이 오고요. 어? 물가가 얼마나 몇십 배, 몇백 배 뛰었지. 실업자리 수두룩하지. 먹을 게 없지. 그러니까 정말 굶어 죽는 사람들이 대공황 때 많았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이 유대인들이 거기 사회에서 그들을 돕고 구제하고 이런 일들을 해야 되잖아. 전혀 그런 일, 영향이 안 돼. 그로부터 얼마 후에 세계 이 차 대전이 열리잖아. 이 차 대전 후에 얼마나 많은 유대인들이 학살, 홀로코스트로 유대인들이 육백만 명이 죽고요. 얼마나 많은 피해 보복이 일어났어요. 그런데 그거를 경험한 유대인들이요, 깨닫는 거야, 깨닫는 거야. 아, 겸손해야 되는구나. 있을수록 겸손해요. 미국에 보면요, 미국에서 제일 많이 기부하는 사람이 누구냐? 다 유대인들이야, 보면.
유대인들이 그렇게 앞에서 일하고. 어? 왜? 그 역사적으로 그런 자기들의 역사적인 그런 것들을 경험해 보니까, 아, 경험해 보니까 겸손해야 되는구나. 관계가 중요하구나. 그걸 깨닫고 겸손하게 나가는 거예요. 겸손. 여러분, 관계는요, 이 덕을 세우는 건 관계랑 관계 있어요. 관계. 우리가 아무리 내 거만 아는 사람, 나만 아는 사람, 내 것만 주장하는 사람, 보면 보세요. 관계 어떻게 맺나. 관계가 좋을 수가 없어. 덕이 안 돼, 덕이 안 돼. 우리 사람들도 그러잖아요. 나, 나랑 관계가 좋은 사람, 내가 좋아하는 사람은요, 조금만 실수해도, 조금만 실수해도 이해해, 그거는. 그렇지 않아요? 나랑 관계가 좋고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좀 잘못했다 그러면 그럴 수도 있지. 보통 그래. 근데 나랑 관시가 안 좋은 사람이 한번 여러분 잘못해봐요. 어떻게든 그 사람 꼬투리 잡어. 그 뒷말에 그러면서 그 사람이 이렇게 했더라 저렇게 했더라 그러면서 왜 그랬는지. 덕을 세우는 게 여러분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덕은 관계에 있습니다. 사람이 자기 유익만 생각하고 자기만 생각하는 사람은요, 덕이 없는 거예요. 덕이 없어요. 그런데 남을 돌아볼 줄 알고 섬길 줄 알고 희생할 줄 아는 사람은 덕이 있는 거예요. 세계 역사를 통틀어서 이 삼백 년이나 부를 유지했던 가문이 있어요. 그것도 우리나라 사람이야. 우리가 잘 아는 경주 최부잣집. 삼백 년을 유일하대요. 부자가 삼 대가 갈 수 없다고 넘기기 힘들다 그러는데 그 말이 무색할 정도로. 이 최부잣집, 경주 최부잣집은요, 진사만 구 대에 걸쳐서 진사가 나왔고요. 열두 대 동안 만석 이상을 얻었어요. 만석. 이런 부를 누렸어요. 어떻게 이럴 수 있었나? 그 이유가 어디에 있었나? 최부잣집에 여섯 가지 교훈이 있어요. 그래서 보면 흉년의 재산을 늘리지 마라. 뭐 백리 안에 있는 사람들, 거하는 사람들 굶어 죽게 하지 마라. 응? 나그네를 잘 대접하라. 응? 만석 이상의 재산은 모으지 마라. 진사 이상의 벼슬은 하지 마라. 다만 보면요, 다 뭐냐? 관계를 세우고 덕을 쌓는 그 일에 했던 부자가 오래 가더라는 거, 오래가. 그래서 여러분, 성도는요, 관계를 잘 맺고 살아야 돼. 덕을 잘 쌓고 살아야 돼. 오늘 이십팔 절, 이십구 절 한번 읽어봅시다. 이십팔 절, 이십구 절.
같이 읽겠습니다. 누가 너희에게 이것이 제물이라 말하거든 알게 한 자와 그 양심을 위하여 먹지 말라. 내가 말한 양심은 너희의 것이 아니요 남의 것이니 어찌하여 내 자유가 남의 양심으로 말미암아 판단을 받으리요. 그래서 자, 우상의 제물, 당시 보면 문제가, 고린도 교회 문제가 뭐였냐면, 시장에서 유통되는 모든 고기들을 보면 그 고기들은 다 우상에게 바쳐진 고기들이 유통되는 거야. 그러니까 그 고기들을 사는, 먹는 걸 보면 믿음 없는 사람이 오해할 수 있잖아요. 어떻게 우상제물 먹어? 어? 어떻게 저럴 수 있어? 그렇게 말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것이 그 믿음이 연약한 자에게 넘어짐이 되고 어? 실족함이 된다면 하지 말라는 거야. 하지 마. 왜? 누굴 위해서? 나의 양심을 위해서 아니라 그 사람을 위해서. 항상 덕을 세우는 건요, 나와 그 타인과의 관계에 관련이 있어요. 관계를 잘 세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관계가 그렇게 중요해요. 교회 다니면서도 인간관계를 잘 못 맺고 산다? 덕이 안 된다? 문제가 있는 거야, 문제가 있는 거야. 성도는 기준이 뭐냐? 덕을 세우는가? 관계를 내가 든든히 하고 관계를 좋게 하는데 내가 사용하고 있는가? 그렇게 행동하고 있는가를 돌아봐야 된다는 거예요. 저는 우리 영락의 성도님들 그렇게 관계를 세우고 좋게 만들고 덕을 세우는 귀한 믿음의 성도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마지막 행동, 그리스도인의 성도의 행동 원리는 뭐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그래서 우리 삼십일 절 한번 읽어봅시다. 삼십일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그랬어요. 우리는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해야 돼요? 다 하나님의 영광이에요. 그게 우리의 행동 원리야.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걸 생각해야 돼요. 어떤 한 군목 목사님이 이제 부대에 부임하게 되었어요. 연대장이 회식을 열었네. 연대장이 회식을 열어가지고 이제 다 목사님, 목사라고 다 왔어. 젊은 목사 다. 다 하면서 술 한 잔 받으라고 다 맥주를 따라주는데, 아, 그 군목 목사가, 아, 나는 술 안 먹는데 저 목사라고 저는 먹으면 안 된다. 절대 안 먹는다고 다 그런 거야. 그러니까 연대장이, 야, 야, 다른 목사들도 다 먹었어. 그냥 한 잔 해, 괜찮아. 오늘 첫날이라서 내가 특별히 따라주는 거야. 근데 이 목사는 절대 안 한다. 나는 안 먹겠다. 옥신각신하는 거야. 그지? 연대장이 하하하 웃으면서, 야, 우리 부대에 진짜 목사 왔다 이제. 여태까지 목사들 보면 첫날 다 오면 군기들잖아. 군목들도 뭐. 받으라 그러면 그래도 다 이렇게 받았던 거야. 근데 그 목사는 왔는데, 하, 자기는 목사라서 하나. 그러면서 거절했다.
그때부터 그 연대장이 그 군목 목사님 잘 목회하는 거 도와줬다는 그런 얘기를 간증을 들었어요. 그래서 여러분, 뭐 술을 마시고 안 마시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것에 의미를 부여하니까 중요한 거예요. 의미가. 우리가 지난주에 성찬했잖아요. 성찬. 성찬이요, 포도주와 떡을 먹는 거잖아요. 그죠? 믿지 않는 사람들이 보면 그냥 포도주 마시는 거, 떡을 먹는 거예요. 근데 우리에게는 의미가 다른 거야. 우리가 포도주를 마시고 떡을 먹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먹음으로 하나 되는 거야. 하나 되는 거야. 그 의미가 다른 거야. 의미가 다른 거야. 제가 어렸을 때, 초등학교 때 그 참 감동적이게 읽었던 책 중에 침묵, 소설 침묵이라는 책이 있었어요. 엔도 슈사쿠의 침묵이라는 소설이 있어요. 아주 오래된 책이에요. 천구백팔십 년 년도 중반, 육 년도인가 우리나라에 들어왔는데, 홍성사에서 그거 나왔는데, 그 당시 이제 초등학교 때, 국민학교 때니까 우리 애들 보면 이게 굉장히 우리 애들이랑 믿음의 교회 친구들이랑 굉장히 열띤 논쟁이 됐어. 어떤 거냐면 내용이 이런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성화를, 그림을 이렇게 다 앞에다 두고요. 그것을 밟고 지나가면 사, 살아요. 근데 그걸 거절하면 죽는 거야. 근데 예수 그리스도의 성화를 밟는다는 거, 밟을 수 있잖아요. 근데 예수 그리스도의 성화를 밟는다는 게 어떤 의미냐? 너는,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한다는 거야. 믿지 않는다는 거야. 그, 그 우리 어렸을 때, 초등학교 때 그게 굉장히 우리한테 충격이었거든. 너라면 어떻게 하겠냐? 만약에 그런 목숨, 어? 이 성화를 이렇게 봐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거 그냥 그림인데, 성화인데 그림이라고 생각하고 밟으면 되냐? 아니면 이거 예수 그리스도에 부인하는 거기 때문에 안 되냐? 우리 애들이랑 초등학교 때 이런, 우리 되게 고급스럽죠. 우리 초등학교, 우리 국민학교 때 애들이 이런 거 갖고 교회 애들이 막 고민하고 기도하고 막 이랬었어. 그것도 기억이 나. 친구들이. 그랬던 친구들이 지금 뭐 선교사 나가 있고, 그 쿠바 선교사 걔가 이범천 선교사가 그 같이 그렇게 얘기했던 친구고, 또 저기 우리 연동교회 김주영 목사도 같이 그거 갖다 막 고민하고 기도했던. 근데 거기에 보면 그 책에 답이 없어요. 하나님의 대답은 침묵이야. 아무 말씀 안 하셔. 근데 우리가 생각하는 거야. 우리의 양심으로, 신앙 양심으로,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하겠어요? 그거 밟고 지나가는 거 뭐 의미가 있냐? 아니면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거라면, 그런 의미를 갖고 있다면 끝까지 부인하면 안 되는 거야. 왜? 의미가 있기 때문에. 의미가 있기 때문에.
그 누가복음에 보잖아요. 십이 장 보면은 누가복음 십이 장에 어리석은 부자가 나오잖아요. 어리석은 부자가 뭐라고 말해요? 참, 내가 이제 어? 물건 다 쓸만한 물건 다 이렇게 많이 쌓아두고 이제 평안히 쉬고 먹고 즐기자 그러고 있었어요. 그런데 주님은 그 사람한테 뭐라고 그러나, 야, 이 어리석은 놈아 그래. 어리석다고 말씀. 왜 어리석냐? 그 영혼에 대한 생각이 일 퍼센트도 없어요. 오늘 밤에 내 영혼을 도로 찾아갈 텐데 그러면 그 쌓아둔 것이 누구 것이 되겠느냐? 난 나 즐기기 위해서 쌓아두고, 근데 그게 누구 게 되냐는 거예요. 네 영혼을 가져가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 없는, 예수님 없이 사는 행복? 예수님이 없는 행복? 예수님 없이 사는 부유함? 예수님 없이 사는 건강함? 예수님 없이 사는 그 어떤 것도요, 결국은 다 허망하는 거야. 그 전도자가 얘기하잖아. 헛되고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예수 그리스도 없으면 다 헛된 거예요, 의미가. 우리 인생의 의미를 어디서 찾아야 되나? 우리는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는 거예요. 그걸 위해 우리가 행동하고 그걸 위해 우리가 사는 거예요. 소요리 문답 제일 번이 뭐예요? 사람의 제일된 목적이 뭐예요? 여호와 하나님을 즐거워하고 그를 여호와 인생의 제일된 목적이 무엇입니까? 어? 우리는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고 그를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 여호와 없으면 즐거움이 없어야 돼. 하나님이 없으면 즐거움이 없고요. 하나님이 없는 인생은 행복이 없고요. 하나님이 없는 인생은 다 헛되다는 거, 헛되다는 거. 의미를 어디서 찾냐? 예수 그리스도 찾아야 된다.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우리가 뭐 우리의 행동 원리가 다 성도들은 여기 있는. 그래서 우리 먼저 이것이 유익이 되는가? 응? 먼저 생각해야 돼. 내가 그거 지금 조직화하고 있는가 생각해야 돼. 그리고 이것이 관계를 더 든든히 만들고 좋게 만들고 세워가고 덕을 쌓고 있는가 생각해 봐야 돼. 내가 지금 하는 이 행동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고 있는가? 아니면 내 만족과 내 어떤 것을 위해 하고 있는가? 예수님 없는 것은 의미가 없는 거예요. 우리 영락의 성도들은 이 행동 원리를 가지고 믿음의 길 걸어가시길 주의 이름 축복합니다.
우리가 그 길을 살아야 돼. 그래서 항상 이것들을 생각하고 하나님 앞에 묻고 내가 그러한 삶을 살고 있는가 나에게 질문하고 그렇게 믿음의 길 걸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 되시길 주의 이름 축원합니다.